아, 이게 진짜 어떤 맛이냐면 대리할까 생각하는 맛? 아, 술 빨리 시켜야겠다. 이거 밑반찬이 이게 안 주네. 아, 야, 저게 힙이지. 내가 왕이 될.
짠한 브로.
가자 가자.
네.
어서. 자, 안녕하십니까, 짠한브로 필립입니다. 심각한 경영난으로 인해서 휴가를 못 갔는데 오늘 일 박 이 일 가족끼리 전주를 가려고 합니다. 돈 많이 벌면 라이라 우리 재밌게 놀고 오자.
네, 제장님.
<laughs> 야, 근데 한참 떠들다 보니까 도착했네. 내려. 아, 안녕하세요. 익산에 저희 와이프 지인분이 하시는 요 해물국밥을 한 그릇 때리고 전주로 넘어가려고 합니다. 안녕. 아, 안녕하십니까. 장사 잘 되시죠? 네? 제가 이거, 이거 먹으려고 제가 이백 킬로미터를 달려왔습니다. <laughs> 아우, 잘 먹겠습니다. 아니, 근데 뭐가 많이 들어가네. 아, 해물국밥은 처음 먹어보는데, 에 전복, 전복도 있습니다. 전복. 굉장히 깔끔하네. 간장 찍어 먹으면 되나요? 이렇게 해, 해물은?
채소를 같이
아, 콩나물, 숙주, 이거 부추. 아, 아, 술을 못 먹어서 좀 아쉬운데, 아, 아, 술 대신 싸브레. 아, 여기까지 와서 먹을만 합니다, 진짜. 국밥에 내장이랑 뭐 이렇게 고기 들어간 거 많이 먹었는데 해물은 처음인데, 제가 해물을 신선하지 않으면 못 먹는데 요거는 일 등이다. 전복까지 들어있... 아, 뜨거워, 씨. 아, 왕새우까지. 아, 사모님, 원래 전복이 두 개 들어가나요? 아, 진짜요? 구천 원인데 끝났네. 라이라 동생 가자! <laughs> 음, 음. 김치도 색깔이 미쳤다 이거야. 그리고 오징어 젓갈도 줍니다. 이거 오랜만이네, 오징어 젓갈. 이거 먹으려고 제가 일주일 동안 안 빼먹고 술을 매일 먹었는데 확 풀리네. 와, 그냥 껍질까지 다 먹는 타입입니다. 어. 아, 이게 진짜 어떤 맛이냐면 대리할까 생각하는 맛? 아, 밥을 좀 말아야겠죠? 아, 오징어 젓갈. <laughs> 진짜 동네에 있으면은 일주일에 한 번 먹을 맛. 와, 여러분들 해물국밥 잘 모르시잖아요? 한번 드셔보십시오. 익산에 위치해 있으니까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한번 와주십시오. 끝. 개맛있네요 진짜. 아, 또 먹고 싶네. 어. 저희가 오늘 묵을 숙소입니다. 입구부터 미쳤잖아. 음, 이리 오너라. 이런 애가 꼭 있어야 돼. 숙소는 뭐 이렇게 넓진 않은데 여기 복층까지 돼 있기 때문에 잘 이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화장실도 아주 깨끗하네요.
제 목소리를 이쁘게 안 해도 되죠?
<laughs> 아, 예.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자, 한옥마을 중심 성당 끝. 됐습니다.
감사합니다.
즐거운 여행 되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잘 찍었죠?
네, 잘 나왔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네. 또 이쁘신 사장님께서 아주 설명을 아주 잘해주셨습니다. 이게 전주잖아.
이거 틀렸네.
아, 술 빨리 시켜야겠다. 이거 밑반찬이 이게 안 주네. 전라도 소주 있나?
없는 것 같은데?
테라 하나랑 참이슬 하나만 주시겠어요? 감사합니다.
얼굴로 딴다.
받으시오.
운전하느라고 고생하셨어요.
어, 고생했어.
짠.
싸브라.
아저씨 소리가 나오네.
아, 맨날 먹던 테라가 아닌 것 같은데? 아, 이 김치가 엄청 맛있을 것 같아. 음, 아까 국밥집도 그렇고 전라도는 역시 그 액젓.
그지?
응.
어, 액젓 맛이.
사실 여기 올 때 돈을 많이 쓸 수밖에 없잖아. 근데 이거 한 잔 먹고 나서 뒷일은 뒤, 뒤에 생각하자.
동치미 한번 먹어봐.
아, 어, 이거 그거 아니야? 콘프레이크?
응.
콘프레이크. 어때? 맛있지?
네.
그러면 이번에 이거랑 같이 먹어봐, 콘프레이크랑. 소스 많아서 괜찮아. 먹어봐, 진짜. 맛없으면 퇴. 아빠 먹을게. 나 맛있어서 그런 거야. 아빠가 맛이 없는 거 왜 줘? 맛이 어때? <laughs> 파인돌! 저희 시킨 거는 바싹 불고기 이 인분. 육회 비빔밥 미쳤잖아. 전주에서 먹는 전주 비빔밥 먼저 드릴게요.
맛있어?
싸브락. 아,
어, 얘도 뜯어버렸는데. 음, 맛있다.
나 이런 바싹 불고기 처음 먹어봐.
나도. 내가 밥도 포크로 먹어.
한 잔 더 드릴게.
내가 줄게.
아, thank you.
자, 내일도 고생하세요.
야. <laughs> 짠.
아, 죽이고.
와,
음.
맛있지?
와, 뻥이 아니고 진짜 맛있네.
간이 딱 적당한 것 같아.
음.
너무 안 달고.
얘랑 같이 먹으면 좋은 게 얘가 간이 안 세.
엄마 밥 좀 줄게.
음. 이게 전주의 맛이구나. 지금 술 맛이 다른데?
자기 서울 나가서 먹는 거 좋아하듯이, 그치? 집을 떠나서 먹으면. 많이 먹어. 애들도 좋아할 것 같아.
엄청 달지도 않고 딱 그 맛이네.
자이라.
그릇부터가 너무 이뻐. 갖고 싶다 이거. 음.
바깥쪽 맛이 다르지?
진짜 뭐 맛있다 말밖에 안 나오네.
아, 나 소주 먹고 싶어지네.
한 잔 먹을래? 한 잔만? 여러분 둘째
<laughs> 이, 이 타이밍에서 때렸어야 되나? <laughs>
아, 받아봐.
둘째는 없다.
아, 여기서 먹었는데 아, 너무 맛있게 먹었네. 웨이팅이 꽤 있어서 조금 기다려야 되는데 맛있는 거 먹으려면 기다려야지. 아, 근데 배 터지겠다. 그래도 또 먹어야지. 아, 미쳤네. 이게 전주다 이거야. 야, 한옥마을 밤 되니까 사람 더 많네.
한 마리 잡아볼까요?
힌트 좀 달라 그래 언니야.
<laughs> 언니도 모르지 않을까?
제발.
두 마리. 다섯 마리.
오케이.
자, 우리 친구 점수 한번 볼게요.
과연.
이 점, 이 점에 삼 점, 오 점, 십이 점에 삼 점, 십오 점.
아, 시원해. 됐어 됐어 됐어
우와, 잘했어요.
어, 중, 중, 중.
됐어. 꼴등은 아니야.
이거 할까요?
아, 보셨잖아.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세리머니 한번 해줘라 얘 아빠한테. <laughs> 오케이. 아, 여기가 카페라고 하는데 제가 보기에는 펍 같습니다 되게. 야, 이런 데에 살면은 술꾼도 아주 좋겠네. 아, 자기 여기 뭐 이렇게 모여있어. 뭐 야바이라도 하나?
자, 이렇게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laughs>
오토는 외국말 아니요? 이건 안 돼요. 트도 외국말이요. 몸통 정답. 자,
에?
마술하시네. 봐봐.
짠한 브로.
안녕하십니까, 필립입니다. 현재 시간 다섯 시 사십 분. 여행 오면 제가 또 뛰는 걸 좋아하는데 사람 북적북적한 한옥마을 말고 사람이 하나도 없는 한옥마을 한번 달리려고 합니다. 좀 춥네요. 야, 여기 전주 전통 술 박물관이 있네. 이 사람들 빽빽했던 데가 어두울 때 보니까 더 운치가 있네. 이 빵집은 이것도 미쳤네. 야, 이 돌땅길 개 멋있네.
이런 걸 럭키비키잖아 하는 거야? <laughs> 내가 왜 이렇게 이쁜가 했더니만 영화 촬영지네요. 야, 이거 전라도 말 중에 제일 느낌 있는 말이네요. 내 스타일이야. 맛이란 게. 오케이, 유행어 획득. 아, 어제 그렇게 수두룩 빽빽하게 많았던 광장이거든요. 그리고 어제 레이저 쇼를 했던 유명한 데죠. 전동성당. 주님 계시고요. 고생하여 무거운 짐을 지고 허덕이 있는 사람들 다 나에게 오너라. 내가 편히 쉬게 하리라. 편히 쉬게 하는 게 주님. 아, 이거 막혀있구나. 아, 이 장사를, 아니 장사래. 온 김에 기도 한번 하겠습니다. 우리 구독자님들 모두 다 잘 되게 해주십시오. 에이멘. 야, 하늘 봐봐. 하늘 보이시나요? 크, 진짜 미쳤다. 예, 저 밑에 야시장 하는 데가 있다고 하는데 지금은 새벽이지만 한번 가볼게요. 터가 어디 있는지 다음에 오면은 바로 갈 수 있게. Let's go. 근데 여기가 전주 남부시장 야시장인 것 같은데 여기 좀 무서운데요? 여기가 일요일은 안 하고 금, 토 밤만 야시장을 한다고 합니다. 너무 사랑스러운 딸이랑 같이 왔지만 이렇게 야시장이나 이럴 때는 와이프랑 둘이서 분위기 좀 내고 싶은데 그런 게 좀 아쉽네요. 애기 낳으실 분들 참고하십시오. 여기 이렇게 쫙 야시장이 펼쳐지는구나. 아, 여기 문 연대도 있네. 조밥 새끼를 다시 해야 되나 여기서. 지갑을 안 갖고 나와서 아쉽네요 진짜. 이렇게 아침부터 문 연대 있을 줄 몰랐네. 와, 딱 시장이네. 야, 이 치킨집도 아침부터 하시네. 여보 안녕? 저는 태생적으로 서울 사람이라서 이런 분위기를 안 좋아할 줄 알았는데 너무 좋네. 사실 저희 동네도 이런 분위기였습니다. 저 밑에 뭐야? 가볼게요. 미쳤다. 돈을 안 갖고 와가지고 진짜. 사실 가족이랑 같이 다니는 것도 재밌는데 어떻게 들리실지 모르겠지만 혼자만의 시간 갖는 것도 재밌습니다. 길지 않은 시간이니까 더 재밌는 것 같아. 아, 장사도 하고 운동도 하고 좋네요 여기. 일석이조. 현재가 여섯 시 십칠 분이에요. 십칠 분. 저도 맨날 아침에 일찍 출근해서 활동하는 편인데 또 한 번 반성하게 되네요. 아무튼 진짜 열심히 사시는 우리 자영업자분들 화이팅! 어허. 여기서 아점으로 시원하게 돈 한번 쓰고 가겠습니다. 좋았어. 네.
나 먹을래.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거긴 너무 나 빨개질까?
짜잔.
과연?
얼굴이 바뀌어. 아, 오, 약간 좀 빨간색으로 변한다.
우와, 못생겼어, 뒤에서.
삼촌?
아, 못생겼어.
아, 얼마 좋네.
I don't think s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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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I don't think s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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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It's never, ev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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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ver gonna happen. I don't think so. No, no, no.
아, 맛있네. 이런 거 오랜만에 먹어. 맨날 그 도시락만 먹다가.
막 애기한테도 막 먹으라는 소리를 안 한다고 하더라고.
<laughs> 음. 아, 맛있다. 맛있지? <laughs> 맛이 없어? 씁쓸하지 좀. 이게 인생의 맛이야 그게.
아직 만 여섯 살밖에 안 됐어.
라이라 인사 한번 해줘. <laughs> 와, 한복.
대장님.
자, 십원빵을 먹으러 가자꾸나.
아, <laughs> 한복 입고 십원빵 먹으러 가는 거야. 따라가요, 팔로우.
이리 오너라.
잘 어울리시는데요?
전주의 아들, 뭘 먹고 싶으냐?
십원빵. 십원빵.
십원빵. 발음을 조심해야겠구나. 뭔가 욕 같구나. 참 살기 좋은 세상이구만. 우리 때는 사람들도 못 먹어서 다 굶고 있었는데 고양이들도 밥을 챙겨 먹는구나. 자, 다 가자꾸나. 십원빵이 앞에 있도다. 어제 먹은 맛집으로 인도해라. 아낙네 씨. 자, 건너가거라, 건너가거라.
판.
여기는 장사가 참 잘 되는가 보.
그러게나 말입니다. 줄을 한참 섰습니다.
주모 언니가 참 바쁘다고. 어, 뭔 소리지? 우리 시대에는 이런 것도 잘 못 먹고 살았는데 우리는 다 국밥이었어. 돈으로 빵을 만든단 말이오. 한번 먹어보시오.
음, 모자이크 할 거야. 치즈가 안 나오쥬. 각 안 주쥬. 크게 크게 더 들어가 들어가 더 더 더 더 더 더 더. 아이.
오,
오, 언니 늘어난다.
이게 무엇이오?
오.
떡이요?
봐봐, 라이라. 아진이 늘어났어?
<laughs> 동전으로 만든 빵 한번 먹어보겠어.
이슬비랑.
쇠맛이 나오.
내 맛이라니요.
네, 맛있어.
오, 어, 어, 떨어져 버렸네.
음.
다 먹겠어.
음.
나와.
땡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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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기. 와, 이건 어디까지 가는 곳이오?
떨어졌어. 아. <laughs>
<laughs> 나일이 맛이 어떠?
맛있어. <laughs> 또라고 했어.
맛있어. 또라고 해 또? 그래 또? 가운데 있는 떡 좀 먹어보겠어.
응. 치즈, 치즈. 어, 끊어.
음.
에헤.
떡이 짭짤하고. 야, 저게 힙이지.
전주의 힙이다.
길거리에서 산 길거리야요. 이게 돌멩이가 들어있는 것 같소. 딱딱하고. 음, 생애 처음 맡아본 냄새가 나오. 음, 여기 어디 주막인지 굉장히 맛있죠.
제이엠티오.
막걸리 안주로 딱이요. 음, 오이시. 어허, 누가 앞길을 막느냐. 김선비 가는데 누가 막느냐. 십선비. 이건 무엇인데 자꾸 들고 다니냐고 하느냐. 자꾸 내 얼굴을 비추느냐. 내가 왕이 될. 스승님, 늦게 인사드리게 돼서 죄송합니다. 저희 집입니다. 들어가시죠. 어.
연필 잘 잡네.
글씨 잘 쓰더라고.
To the city streets, we began to feel the fire.
어허, 저기는 내가 어렸을 때 놀던 정자 아니냐. 시원하다. 한복 안 입으면 후회할 뻔했어.
그지?
외국인들이 한복 입은 것도 좀 약간 힙했잖아.
어, 그지, 그지.
배가 좀 나와줘야 돼. 아무튼 저는 이제 반납하러 가보겠소이다.
음, 아, 소스가 너무 맛있네. 아, 맥주 한잔 때렸다. 맥주 한번 먹으면 진짜 맛있겠네.
짠! 또 만나. 어. 근데
전주여행을 재밌게 마쳤고 돈도 시원하게 쓰고.
올 때는 원래 시원하게 써야 돼.
그러, 그, 그러니까.
음.
라이 재밌었어? 라이 재밌었어? <laughs> 처음은 전주인데 와보니까 너무 좋고 또 오고 싶네.
또 오자.
이렇게 떠들다 보니까 도착했네요.
음.
어, 떠들다 보니 출근했네요. 전주 여행 너무 재밌었고 현실로 돌아온 필립인데 여러분들 화이팅입니다. 저는 이제 전주에서 탕진한 돈 회수하겠습니다. 이상 필립이었습니다.